반갑습니다. 아라가야의 고도 함안 출신 장종하 의원입니다. 함안에서 태어나고 자란 제게 아라공원이라 불렸던 말이산 고분군은 학창시절 소풍 장소로 친구들과의 놀이터로 수도 없이 찾아가는 장소였고, 함안 곳곳에 분포한 시대별 역사 유적지는 교과서에서 다루는 내용들을 실물로 접할 수 있는 살아있는 역사의 현장이었습니다. 역사교사를 꿈꾸던 대학생이던 이천구 년 제 고향인 함안에 경남연구원 역사문화센터가 이전해 온다는 소식을 접했을 때 고인돌 유적부터 경남 항일운동의 발상지, 한국전쟁 낙동강 방어전선의 최고 격전지였던 함안의 역사적 위상을 우리 경남도에서도 알아봐 주는구나, 그런 기대감을 안고 경남연구원 역사문화센터를 방문했었습니다. 하지만 그 규모와 역할에 몹시 실망스러웠습니다. 역사문화센터가 함안의 군북초등학교 하림분교로 이전한 의미는 무엇일까? 경남도 산하기관임에도 불구하고 지역사회와 연관되지도 않고 활용도 또한 높지 못한 이유는 무엇일까 하는 의구심이 들었습니다. 의원이 되고 나서, 그리고 이 자리에 계신 황재연 의원님의 지난 오 분 자유 발언을 통해 경남연구원 역사문화센터가 우리 경남의 역사문화 정책의 개발과 문화유산의 체계적인 조사, 연구, 관리, 관리와 같은 지역문화 발전을 위한 본연의 역할을 다할 수 없는 구조상 어려움을 안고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경남연구원 역사문화센터는 정책적, 재정적 어려운 여건 속에서도 이천십삼 년 가야 고분군을 세계유산 잠정 목록으로 등재시켰고, 창녕 개성군과 함안 가야리 유적을 국가사적으로 승격시키는 등 경남과 시군의 업무를 묵묵히 지원해 오고 있습니다. 저는 경남도 산하기관으로서 경남의 가야사 복원사업의 정책 발굴과 학술 용역을 주도해야 하는 기관은 경남연구원 역사문화센터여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경남의 뿌리, 가야사 복원을 위해서는 역사문화센터부터 바로 세워야 한다는 황재연 의원님의 말씀에 전적으로 동의합니다. 잘 아시다시피 이천십팔 년 김경수 도정 들어 가야사 복원 사업이 활발히 추진 중에 있습니다. 제 지역구기도 한 함안의 경우만 하더라도 말이산 고분군과 최초의 가야 왕궁지인 가야, 가야리 유적지 등 괄목할 만한 발굴 성과를 이루어내고 있고, 또한 가야 문화권 특별법 제정과 가야 고분군 유네스코 세계유산 등재, 김해 역사문화도시 지정과 육성, 함안과 합천의 가야문화관광단지 조성 등 가야사의 완전한 복원을 위한 핵심 육 대 과제들까지 우리 집행부에서 성실히 수행하고 있음을 잘 알고 있습니다.
다만 국립가야 역사문화센터가 이천이십삼 년 김해에 유치되는 것으로 결정되었고 국립김해박물관과 창원의 국립가야문화재연구소 등 가야사와 관련된 주요 기관들이 경남 동부권에 집중되어 있는 상황에서 가야사 관련 유적이 가장 많이 발굴되고 있는 우리 함안을 비롯한 서부 경남 지역은 가야사 복원 사업에서 소외되는 것이 아닌가, 그런 우려의 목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이러한 우려의 목소리를 불식시키기 위해서는 가야사 관련 국립기관과의 가교 역할과 지역 균형 가야사 복원 사업을 위해 경남의 지리적 중심에 위치한 경남연구원 역사문화센터의 역할 강화가 더욱 절실히 필요합니다. 경남연구원 역사문화센터를 활용하여 서부 경남 지역의 가야 역사문화 자료를 지속적으로 결집하고 향후 설립될 국립가야 역사문화센터를 지원한다면 지역 간 상생과 가야 역사 실체 규명을 위한 연구가 활성화될 것이라 확신합니다. 경남연구원 역사문화센터는 역사문화 정책개발, 문화유산의 체계적 관리를 바탕으로 하여 지역문화 발전 기여를 목표로 설립된 지 올해로 이십 주년을 맞이했습니다. 스무 살을 맞이한 경남연구원 역사문화센터의 성장과 한 단계 도약하는 모습을 보여줄 때가 되었다고 생각합니다. 역사문화센터가 본연의 제 역할과 가야사 복원사업의 중추적인 역할을 다할 수 있도록 행정적 지원과 동시에 십수년간 방치되어 있는 센터 별관 공간을 도민들이 이용할 수 있는 공간으로 혁신시켜 주실 것을 요청드리며 자유발언을 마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